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을 위해서 잠깐 소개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전부터 늘 들으시던 분은 어, 이 소개 부분은 팔 분 정도 걸리니까 팔 분을 건너뛰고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칠십칠 세 영감으로서 영어 선생이기도 하고 또한 기독교인입니다. 종교에 관심은 있지만 교회는 다니지 않으시는 분, 교회 다니지만은 다른 교회도 알아보시고 싶은 분에게 제가 다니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 소개합니다. 저는 이 교회 오십구 년째 다니고 있고 이 교회에서 신봉하는 교리나 실제로 행해지는 것에 완전히 만족해서 남은 여생 동안 끝까지 다니려고 합니다. 여기 있는 링크나 큐알코드로 들어가시면은 저희 교회 소개가 나오니까 꼭 한번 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종교에 관심 없으신 분도 죽고 나면 어떻게 되는지, 왜 사는지 이런 의문이 드실 때 꼭 저희 교회 한번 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영어로 가서 저는 씨엔엔 텐 뉴스를 교재로 다룹니다. 이 뉴스는 미국에서 많은 고등학교에서 교재로 활용하고 있는 참 좋은 프로그램입니다. 저는 제 수업을 사 부로 나누어서 구성합니다. 일 부에서는 제일 처음 나오는 다섯 문장 정도 종합적으로 철저하게 공부합니다. 이 부에서는 그 다음에 나오는 문장 여덟 문장 정도 독해 위주로 공부합니다. 삼 부에서는 일 부, 이 부에서 다뤘던 문장 중에서 한 문장 발췌해서 분석해 드립니다. 사 부에서는 뉴스의 그 다음 부분에 나오는 단어 제가 정리해서 올려놓습니다. 그럼 그 단어를 암기하시고 그 다음에 제가 화면을 올려드리니까 그 화면을 보시고 씨엔엔 텐 찾아가서 오늘 공부한 뉴스 처음부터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영어를 잘하시려면은 단어 암기와 문법 공부 두 가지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 단어를 모르면은 영어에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실력이 중간 정도 되시는 분은 제 수업 일 부에서 외워야 될 단어가 하루에 열 개 정도 나옵니다. 매일 꾸준히 외워주시면은 이, 삼 개월만 공부하셔도 외워야 될 단어가 한 다섯 개 정도로 줄어들고 한 일 년 정도 열심히 하시면은 일 부에서 모르는 단어가 하나도 없든지 한 개, 두 개 정도 나오는 실력이 됩니다.
두 번째로 문법 공부 꼭 하셔야 됩니다. 문법 몰라도 영어 잘할 수 있다는 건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문법을 철저하게 공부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비동사에 대해서 공부한다면은 비동사에 대한 문법 설명을 완전히 자기 것으로 만들어서 책을 덮어놓고 동생이나 후배에게 비동사는 이런 것이다 라고 친절하고 자상하게 설명해 줄 수 있도록 공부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정복해서 가정법까지 정복을 해야 고급 영어를 구사할 수 있습니다. 문법을 모르고 할 수 있는 영어는 yes, no, thank you, I love you, good morning 뭐 이런 정도 영어밖에 안 됩니다. 그런 영어는 문법 필요 없이 몇 단어 조립해서 암기하면 되는데 그런 영어는 그야말로 왕초보 영어입니다. 그래서 꼭 문법 공부하셔야 됩니다. 현재 적당한 문법책이 없으신 분에게는 제가 쓴 영어는 이렇게 공부하세요 추천합니다. 이 책은 좀 특별합니다. 저는 원래 영어를 잘했던 사람이 아니고 군대 갈 때까지는 아주 게으르고 한심한 사람이었습니다. 군대 가서 정신이 번쩍 들어서 제대하고 나서 영어를 밑바닥부터 공부했는데 당시에 형편이 어려워서 학원에 다니지 못하고 독학으로 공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당연히 시행착오도 많았고 시간 낭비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후배 여러분들께서는 그런 시행착오 겪지 않으시도록 제가 시도해봤던 수많은 방법 중에서 가장 효과 있는 방법을 소개해놨습니다. 그대로 하시면 틀림없습니다. 또 제가 독학하면서 괴로웠던 것 중에 하나는 어떨 때는 문법 설명을 여러 번 읽어봐도 잘 모르겠는 때도 있고 또 어떨 때는 제가 모르는 꼭 알아야 되는 문법이 아예 설명이 없어서 어디 가서 물어볼 데도 없고 이래서 고생을 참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책을 쓸 때 사십 년 이상 번역하고 통역하고 또 삼십 년 이상 서울 종로에서 대학생들과 직장인들을 가르치면서 경험했던 것을 바탕으로 해서 꼭 알아야 되는 문법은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다 넣으려고 정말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가지고 차근차근 하라는 대로 꾸준히 하시면은 누구나 고급 실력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큰 문제는 어떤 목표를 세워놓고 그것을 향해서 꾸준히 차근차근 올라가서 정상까지 올라가는 강철 같은 의지를 지닌 그런 분은 참 몇 분 안 되시더군요. 그래서 이 책을 가지고 공부하시다가 잘 안 되시는 분은 저에게 전화로 영어 개인교습 받으시기 바랍니다.
현재 실력이 완전 밑바닥 알파벳만 겨우 아시는 분은 일 년 내지 일 년 반 정도, 그렇진 않고 중간 정도 되시는 분은 육 개월 내지 구 개월 하면은 고급 실력자가 됩니다. 한번 청강해 보시고 수강 여부를 결정하시면 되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여기 있는 이메일 주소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뉴스 공부로 들어가겠는데 뉴스를 듣고 알아듣는 능력, 즉 뉴스 청취를 위한 필요 조건, 첫 번째 단어 실력, 이건 아까 말씀드렸고, 두 번째 단어를 다 알더라도 긴 문장을 독해할 수 있는 독해력이 없으면은 당연히 무슨 뉴스인지 못 알아듣습니다. 그리고 영작, 우리가 영어로 말할 수 있는 문장은 귀에 잘 들리는데 영어로 말할 수 없는 문장은 잘 안 들립니다. 그래서 독해력과 영작 실력을 쌓아야 되는데 방법은 스스로 많은 문장을 번역해보고 또 영작해보셔야 됩니다. 선생님께서 해석해 주시는 거 구경하듯이 듣는 수업은 지난 십 년 동안 해도 효과 없었고 앞으로 십 년 해도 효과 없습니다. 반드시 스스로 열심히 번역도 하고 영작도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 수업에서는 여러분에게 번역하고 영작할 기회를 계속 드리는데 제가 번역하시라 그러면 번역하시고 영작하시라 그러면 꼭 영작해 주세요.
오늘은 구월 이십일일 날 방송된 뉴스로 수업을 합니다. 먼저 여기 나오는 단어들 암기해 주세요. 화면 정지시켜 놓고 영어에서 한글로 또 한글에서 영어로 암기해 주세요. 시작. 자, 단어 암기하셨으면 오늘 뉴스 같이 들어봅시다. 첫 부분.
What's up, everyone? Thank you for making us part of your day. I'm Coy Wire. This is C N N ten, and we have an awesome show for you. But we do have to start with the latest news out of Puerto Rico, where a catastrophic hurricane devastated the island. Hurricane Fiona caused terrible rains, floods, mudslides, and blackouts after it hit the region on Monday. The National Guard and emergency responders have rescued over one thousand people.
예, 이제 화면 잠깐 정지시켜 놓으시고 본인이 알아들은 대로 친구에게 예, 넘는 사이에 이런 뉴스 나왔다라고 말해주듯이 우리말로도 한번 이야기해 주시고 영어로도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실력이 약해서 기억나는 게 조금밖에 없어도 괜찮습니다. 할 수 있는 데까지 시도해 주세요. 시작.
자, 이제 하셨으면은 세부적인 공부로 들어가는데 일 단계 짧은 문구 듣고 따라하게 합니다. 미국인 발음을 들으시고 자기가 알아들은 대로 따라하시고 그 다음에 화면에 문장이 올라오면은 자신이 따라한 게 맞나 안 맞나 확인해 주세요.
What's up, everyone? Thank you for making us part of your day. I'm Coy Wire. This is C N N ten, and we have an awesome show for you. But we do have to start with the latest news out, out of Puerto Rico, where a catastrophic hurricane devastated the island. Hurricane Fiona caused terrible rains, floods, mudslides, and blackouts after it hit the region on, on Monday. The National Guard and emergency responders have, have rescued over, over one thousand people. What's up, everyone?
자, 이제 이 단계로 장문 독해합니다. 여기서는 뭐 이건 넘어가고 화면을 정지시켜 놓고 공책에 적어서 번역하시든지 소리내서 번역해 주세요. 한 가지 부탁 말씀은 영어를 옮겨 적거나 영어를 소리내서 읽으면서 해석하면은 시간이 두 배 이상 걸리고 낭비가 많습니다. 그래서 바로 그냥 한글로 적으시든지 한글로 소리내서 해석해 주세요. 자, 번역 시작. 예, 요건 건너가고 자, 이제 삼 단계로 짧은 문구 영작해서 말하기 연습합니다. 자, 요거 영어로 말해 주시고, 자, 이제 사 단계로 장문 영작합니다. 예, 요건 뭐 넘어가고, 자, 영작 시작.
자, 이제 오 단계로 첫 단어 보고 한 문장 기억해서 말하게 합니다. 제일 처음 what로 시작했던 문장 말하기 시작. 자, 이제 육 단계로 여기 나오는 여덟 단어 보시고 여덟 문장 연속해서 말하게 해주세요. 화면 정지시켜 놓고 차근차근 해주세요. 자, 시작. 그 다음에 칠 단계로 그 다음 문장 번역 위주로 공부합니다. 여기서는 일단 화면 정지시켜 놓고 여기 있는 단어들 영어에서 한글로 또 한글에서 영어로 암기해 주세요. 시작. 자, 단어 외우셨으면 두 번째 부분 들어보십시다.
But certain parts of Puerto Rico are difficult for crews to get to. When we recorded our show Tuesday, two people had died. The storm also hit the Dominican Republic, where a million people are without running water. As of Tuesday, Fiona had strengthened into a Category three hurricane as it neared Turks and Caicos Islands, where residents were bracing for potentially life-threatening flash flooding. Hurricane Fiona struck Puerto Rico nearly five years to the day after the area was devastated by Hurricane Maria. That storm caused thousands of deaths, left billions of dollars in damage, and some residents are still trying to rebuild. Puerto Ricans are citizens of the United States and are entitled to the same federal assistance as every state.
자, 화면 정지시켜 놓고 본인이 알아들으신 거 우리말로도 또 한번 이야기해 주시고 영어로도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시작. 자, 이제 번역 위주로 공부하겠습니다. 요거 역시 화면 정지시켜 놓고 적어서 번역하시든지 소리내서 번역해 주세요. 시작. 자, 이제 삼 부로서 한 문장 분석해 보겠습니다. 아까 했던 문장 요거 한번 나눠보죠. 예, 여기 좀 어려우셨는데 요걸 두 개로 다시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예, nearly하고 to the day 빼면은 five years after, 오 년 후에가 되고 to the day 날짜까지 정확히, nearly는 거의란 뜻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요 뜻은, 자, 이제 전체 번역해 봅시다. 시작. 자, 그 다음에 나오는 특별한 단어들 한번 봅시다. 예, 역시 화면 정지시켜 놓고 요 단어들 암기해 주세요. 영어에서 한글로도 암기하시고, 영어에서 한글로도 암기하시고, 또 한글에서 영어로도 암기해 주세요. 자, 다 외우셨으면은 요 화면으로 가셔가지고 제일 왼쪽에 있는 거, 예, 어떤 사람이 물속에 걸어가는 거, 뭐 남의 이야기가 아닌 것 같이 느껴지죠. 우리나라도 얼마 전에 어, 물 난리가 났는데, 예, 요거 찾아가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라는 대로 번역하시고 영작하고 단어 암기하려고 노력해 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훌륭하신 분들입니다. 앞으로 어떤 분야 가시든지 반드시 크게 성공하십니다. 제 인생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제가 여러분에게 장담하고 보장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저는 기독교인으로서 제가 다니는 교회 꼭 한번 들어가서 어떤 교회인지 소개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